우리 지금 모두 여기 다 죽자. 나는 거짓말쟁이, 너도 거짓말쟁이. 우리 지금 모두 여기 다 죽자.
Still with me, still with you. 이대로 널 보낼 순 없어.
언젠가 먼 날에.
저희랑 같이 미칠 수 있는 분이 있어서 그분과 함께 미쳐보면 어떨까.
김현중 씨를 캐스팅하겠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은지원 씨를 저희가 데리고 오는 게 어떨까 생각하는데,
저는 윤시윤 씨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강호동 선생님을 뽑으셨잖아요.
아, 강호동 버려. 강호동은 필요가 없어. 네, 버려도 돼.
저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강호동 씨, 그 참가자 강호동 씨에게
마이크를 그렇게 드시면 휘기처럼 마이크로 찌르는 건 아니거든요.
마이크를 이렇게
잠깐만요.
그럼 자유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잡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강호동 씨를 에픽하이가 버리면 아마 죽게 될 겁니다.
저희가 문득 든 생각인데 저희는 이미 유이 씨를 뽑았잖아요.
그렇죠.
유이 씨를 뽑았는데 남녀간의 사랑 얘기로 한번 풀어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시베리안 야생 슈퍼 러브 스토리.
네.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이단 옆차기와 강호동 씨의 멋진 인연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윤시윤 씨와 은지원 씨는 우리 에픽하이가 캐스팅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얘기를 쓴다는 게 그렇게 큰 거 아니거든요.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형 하고 싶은 게 뭔가 있어요 지금?
되고 싶은 소망, 뭐 슈퍼맨.
지금 상황에서 자기가 제일 하고 싶은 이야기들.
일기든 뭐든 자기 얘기를 좀 써오시는 게 저희한테 너무 도움이 돼요.
너의 이야기를 가사화 시켜라. 첫사랑이라는 것은 남자 누구나 다 가슴 속에 어떤 남아있는
나의 스토리, 나의 이야기. 저희 아버지가 떠올랐어요. 아빠 보러 가고 싶어요.
나만의 음악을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지 않냐?
나는 항상 갖고 있었지.
아, 옛날 생각난다.
즐거운 곳이기도 하지만 아빠가 일하는 곳.
내가 생각하는 나와 내가 못 보는 나를 좀 그들이 알고 있지 않을까.
한번 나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거야. 너무너무 소중한.
<laughs> 안녕하세요. 이 새벽부터. 몇 시에요, 지금? 지금 5시 반? 그죠? 죄송합니다. <laughs> 괜히. 그래도 즐거운 여행이 되길. 갑시다! 아, 새벽에. 오늘 아빠한테 가잖아요. 아빠 정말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정말. 사람들 많을 때는 표현을 잘 안 하니까 아마 엄청 놀라시지는 않을 거야. 되게 덤덤하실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뒤에서 막 저 계속 쫓아다니셔야 돼요. 저희 아빠가 무슨 행동할지 모르니까. <laughs> 선수들의 반응도 궁금하고. 우리 아빠 기대가 좀 살라나? 아빠 유니폼 입고 있는 모습, 아, 진짜 오랜만이네. 아, 나 왜 떨리냐. 아, 근데 나 진짜 무슨 뭐 있는데. 내가 아빠한테 가면 꼭 야구가 져요. 아, 이거 진짜로 나한테 큰 징크스야, 이거. 오늘은 제발 이겼으면 좋겠어. 나 정말. 나 아니면 중간에 나갈 거예요. 오해할 때쯤에 나갈 걸, 나. 다 왔다, 다 왔다. 아빠 어떡해? 아, 차 보고 우리 아빠 나 도착한 거 아는 거 아니야?